티빙 영화 추천 첫 번째 작품은 존 오브 인터레스트입니다. 국내 기준 2024년 개봉한 드라마 시대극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105분, 등급은 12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헤트비히는 군인인 남편 루돌프와 함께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으로 아이들과 함께 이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사 후 헤트비히는 자신이 오래 가지고 있었던 꿈을 이뤄 나가게 됩니다. 그녀의 꿈은 정원과 넓은 마당이 있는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이었습니다. 헤트비히는 고작 몇 년 만에 거대한 온실이 있는 정원과 수영장이 있는 마당이 있는 사택을 완성하고 가정부와 집사까지 부리며 자신이 원하는 삶을 완성하고 현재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루돌프는 군 상부에서 정부에서 내려온 지침을 지금보다 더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방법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그렇게 헤트비히와 루돌프는 아우슈비츠에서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던 와중 예상치 못한 새로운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영화 존 오브 인터레스트는 악의 평범성을 인상적으로 다루는 작품으로 생각, 사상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티빙 영화 추천 두 번째 작품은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입니다. 국내 기준 2017년 개봉한 범죄, 액션, 느와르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120분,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나의 PS 파트너의 변성현 감독의 작품이며 설경구, 임시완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천인숙은 경찰로 지역의 마약 범죄를 완전히 뿌리 뽑고자 합니다. 그걸 위해 언더커버 작전을 실행합니다. 천인숙에게 낙점받은 인물은 조현수로 깡도 있고 전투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현수는 신장이 좋지 않아 관리를 받아야 하는 어머니를 두고 작전을 진행할 수 없어서 거절합니다. 천인숙은 조현수의 어머니의 치료비와 이식 수술을 모두 지원하는 방향으로 조현수를 설득하고 조현수는 어머니를 위해 가짜 범죄자로 위장하며 교도소로 들어가고 마약 조직의 간부인 한재호에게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영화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은 범죄, 액션, 느와르 장르의 매력을 정석적으로 잘 갖추고 있으며 캐릭터들의 선택을 통해 이 작품만의 매력도 잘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세 번째 작품은 극한 직업입니다. 국내 기준 2019년 개봉한 코미디, 액션, 수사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111분, 등급은 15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멜로가 체질의 이병헌 감독의 작품이며 류승룡, 이하늬, 진선규, 이동휘, 공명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서울 마포경찰서 마약팀은 성과보다 손실이 많아서 현재 골칫덩어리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마약반 반장인 고상기에게 후배이지만 먼저 승진을 하게 된 최 반장은 거대 마약 조직의 두목 이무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고상기는 자신과 팀원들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모두가 승진을 하며 나아갈 수 있게 반드시 이무배를 잡고자 합니다. 그래서 고상기는 퇴직금을 미리 땡겨서 고상기의 작업실 앞에 장사가 안 되는 치킨집을 매입하고 그곳을 본부 삼아 작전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위장을 위해 매입한 치킨집이 갑자기 장사가 잘 되기 시작하면서 마약팀은 예상치 못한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영화 극한 직업은 기존의 클리셰를 깨는 방식과 색다른 캐릭터로 이 작품만의 인상적인 웃음과 재미를 주는 작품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네 번째 작품은 1987입니다. 국내 기준 2017년 개봉한 실화바탕의 시대극 드라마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129분, 등급은 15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화의 괴물을 삼킨 아이의 장준환 감독의 작품이며 김윤석, 하정우, 유해진, 김태리, 이희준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1987년 남영동 대공분실에 구급차가 들어옵니다. 환자인 박종철은 이송되지만 사망하고 이 상황은 윗선에 보고됩니다. 대공수사처장 박처원은 이 상황을 관례대로 처리하겠다고 부장에게 보고하고 안기부는 곧바로 검사인 최한을 찾아가 박종철의 시신 화장 처리 절차를 부탁하게 됩니다. 최한은 안기부가 이러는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검사라는 직업적 의식을 바탕으로 이 사건을 본격적으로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영화 1987은 직업의식을 올바르게 가져야 하는 사회적인 이유를 잘 보여주며 이연희의 변화를 통해 정치, 사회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와 흐름도 잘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